현지 시각 1일 저녁 이스라엘로 날아온 미사일은 180여 발. 텔아비브와 예루살렘, 북부 항구도시 하이파까지 사실상 이스라엘 전역이 공습 대상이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성명에서 이스라엘 공격으로 숨진 하마스 지도자 하니예와 헤즈볼라 지도자 하산 나스랄라 등에 대한 보복이었다며 자신들의 공격임을 확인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미사일 대부분을 요격했고 중부와 남부 지역에 일부가 떨어졌으며 2명이 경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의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는 즉각 보복을 공언했습니다.
איראן עשתה הערב טעות גדולה, והיא תשלם על כך. מי שתוקף אותנו, אנחנו תוקפים אותו.
일각에선 이란의 이번 공격이 오히려 이스라엘에 보복 명분을 줬다는 점에서 네타냐후 총리가 내심 반기고 있을 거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그 배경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앞서도 전해드렸지만 이 중동 전쟁의 판은 이스라엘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는 이란이 더 이상 하마스나 헤즈볼라, 후티 반군과 같은 대리 세력 뒤에 숨지 않고 이란이 직접 링 위에 오르기를 바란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이스라엘이 원하는 거는 직접 이란과 한판 붙고 싶은 게 지금 이스라엘의 입장인데, 이스라엘은 앞으로도 대리 세력과의 전쟁을 통해서 국력을 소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I think Israel will try its best to get Iran in the ring, or at least diminish Iranians' power in the coming few weeks.
이스라엘은 지난해 10월 7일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촉발된 이 중동 전쟁을 이스라엘 대 하마스 또는 이스라엘 대 헤즈볼라가 아니라 이스라엘 대 이란의 전쟁이라고 보고 이란이라는 저항의 축 핵심을 무력화하기를 단단히 벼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란의 이스라엘 본토 공격은 당연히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에게 이란 보복 공격의 빌미를 건넨 것이고, 네타냐후 총리로선 이를 계기로 더더욱 이란과 직접 담판에 나서려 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란의 지원을 완전히 끊어서 이란이 이 아랍 지역에서 지금 구가하고 있는 영향력을 절단을 내야지만이 새로운 중동 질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반드시 핵무기를 만들 것이라는 종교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근을 제거하고 싶은 게 네타냐후의 그냥 꿈이었어요. 2018년에 폭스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세 가지 요소를 얘기를 할 때 그 세 가지가 이란, 이란, 이란이라고 그랬거든요.
물론 이란 정권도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자신들을 링 위에 끌어들이려고 계속 도발 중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이란을 무력화시킬 타이밍을 벼르고 있고, 자칫 이란이 네타냐후 총리의 전략에 말려든다면 잃는 게 훨씬 많기 때문에 자신들이 직접 이스라엘과 충돌하는 그림은 가급적 피해왔습니다.
Iran does not appear to want a direct conflict. Iran wants basically small scale but continuous conflict with Israel that is conducted by its proxies. Now, that strategy is kind of crumbling because their primary target directed towards Israel.
비록 이란이 지난 4월에 사상 처음으로 자신들이 직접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하는 일이 있었고 또 10월 들어 다시 본토 공격에 나선 상황이기는 하지만 이란 정권으로선 자신들의 최적의 전략, 즉 대리 세력 뒤에서 갈등을 추구하는 전략을 포기하고 싶지 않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란의 경제 등 내부 사정도 점점 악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There is a big opposition towards Iranian current regime inside Iran itself. Iranian people are living in a very bad situation. They have lots of problems, economic problems. Their income is very, very low.
They have a lot of internal conflicts. There's a number of different armed groups that are targeting the government. There's a protest that broke out, a year and a half ago. And economically, the country is suffering quite a bit from the sanctions as well as just general economic mismanagement.
물론 이란의 후속 대응은 이스라엘의 보복 여부와 그 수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란 군이 이스라엘을 겨냥해 효과적으로 공격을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현재 미군의 지원을 비롯한 압도적인 군사 우위를 갖고 있는 데다 현재 네타냐후 총리의 독주나 다름이 없는 대대적인 공격을 국제사회가 막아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란으로선 이스라엘을 설령 효과적으로 공격을 한다고 해도 그 몇 배 이상의 잔혹한 보복을 감내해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에 때릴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게 미사일밖에 없어요. 공군기가 가서 때릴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최첨단 방공망도 지금 제대로 준비가 돼 있지 않고, 그래서 만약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맞대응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적어도 러시아로부터 받기로 한 수호이 35 이게 들어와야지만이 가능한 얘기예요. 이란을 방문하고 있던 러시아 총리가 있는데 러시아와 교감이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고서는 공격을 하기가 쉽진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게다가 이란으로선 민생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선 자신들을 옥죄고 있는 경제 제재를 풀어야 하는데 이스라엘과 서로 직접적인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은 이 경제 제재를 푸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재를 풀려면 미국 등 서방과의 과거 이른바 이란 핵 합의의 협상 재개, 즉 미국 등 서방과 대화를 해야 하는데 이스라엘과 전쟁이 격화되는 것은 그 대화의 시기를 늦추는 건 물론이고 자칫 그 대화의 동력 자체를 잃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유엔 총회에 나서서 서방과의 대화 가능성을 시사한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이 대표적인 온건파인데, 전쟁이 격화된다면 이런 온건파 대신 이란 혁명수비대와 같은 강경파가 내부적으로 더욱 힘을 더 갖게 될 개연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중동 정세의 불안정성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If the hardliners gain an upper hand in Iranian domestic politics, then too we might see a more direct Iranian response.
앞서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는 유엔 총회에서 두 개의 지도를 꺼내 보였습니다.
The map I presented here last it's a map of a blessing.
하나는 이른바 축복이라고 명명한 인도에서 아라비안 반도, 특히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를 거쳐 유럽으로 이어지는 무역 통로를 그린 지도이고, 다른 하나는 이른바 저주라고 이름 붙인 이란과 레바논, 시리아, 이라크 등이 검게 칠해진 지도였는데, 두 지도 모두 팔레스타인 영토인 서안지구와 가자지구를 이스라엘의 영토로 표기했습니다.
It shows Israel, Israel and its Arab partners forming a land bridge. It's a map. Look at the second map. It's a map of a curse. It's a map of an arc of terror that Iran has created and imposed from the Indian Ocean to the Mediterranean.
네타냐후가 가지고 나온 그 지도에서 팔레스타인은 흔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과연 팔레스타인 사람들 다 몰아내기는 쉽지는 않을 건데 팔레스타인 문제를 사우디에게 맡길 겁니다. 자기네들은 그 대신 두 국가 해법 얘기는 하지 않겠다. 이스라엘이 그리는 그림은 바로 이 축복의 지도와 같은 거를 만들 거고.
이 두 지도가 네타냐후 총리의 지향점과 현실 인식을 각각 반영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이러한 네타냐후 총리의 강공 드라이브가 계속된다면 중동 정세는 당분간 계속 불안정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딥빽이었습니다.